이 어린 고려청자 다완을 위한 헌시. 둘레 십삼 센티미터, 한 뼘도 안 되는 작은 몸에 키도 겨우 오 점 오 센티미터. 나는 너의 이름을 모른다. 나는 네가 어디서 태어났는지 모른다. 나는 네가 어떻게 일본 땅에 끌려갔는지를 모른다. 나는 네가 일본 땅에서 몇 년을 살았는지를 모른다. 몇 사람의 손을 전전했는지도 모른다. 너의 이름은 고려청자 다완 접시. 나는 네가 고향인 조선을 떠나 많이 울었고 많이 슬퍼했을 거라는 걸 안다. 이제 아가야, 너는 그리운 고향 한국으로 다시 돌아왔고 이제는 여기서 편히 쉬면 된다. 아가야, 아가야, 얼마나 고생했니? 아가야, 얼마나 많이 울었니? 나는 너를 매일 안아주고 싶다. 나는 너를 매일 보고 싶다. 여기는 대한민국, 네가 태어난 곳이다. 이제는 살기 좋은 나라가 됐다. 우리가 힘이 없어서 네가 떠났고 우리가 힘이 없어서 너를 지켜주지 못했다.
그러나 아가야, 여기는 살기 좋은 대한민국. 네가 떠나 있는 동안 위대한 나라가 되었다. 이제는 너와 같은 아가들을 다시는 떠나 보내지 않을게. 아가야, 미안하다. 다치지 않고 잘 돌아왔다. 아가야, 귀여운 아가야, 너의 귀국, 귀국을 축하한다. 잘 돌아왔다. 그리고 사랑한다. 아주 많이. 아직도 일본에 남아있는 우리 아가들을 생각하면 눈물이 난다. 그 아가들을 생각하면 통곡이 나온다. 아가야, 사랑하는 아가야, 천년을 살아온 고려 청자 다완 아가야, 갓난아이 같은 우리 아가야, 이제는 너를 영원히 지켜줄게. 미안하고 미안하고 고맙다. 사랑하는 사랑하는 우리 아가야, 고려 청자 다완.